농촌 지역의 많은 학교들이 학생 수가 줄어들어서 고민이 많은데요. 담양에 있는 한 중학교는 전학 오는 학생들 때문에 오히려 학급 수가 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 다니는 게 즐겁다고 말하는데요. 박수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슬로시티로 널리 알려진 담양군 창평면. 전교생 113명인 작은 중학교에 특기 적성 교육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40여 명의 학생들로 구성된 오케스트라는 이 학교만의 특별한 매력입니다. 지난해 11월 교육부 공모사업으로 창단한 뒤 악기 구입비와 강사료를 지원받아 일주일에 7시간씩 연습에 열중했습니다. 면 단위 농촌에서는 흔치 않은 관현악 연주에 학생들은 흠뻑 빠져들었고 그만큼 실력도 빠르게 늘었습니다. 이제는 학교 행사뿐만 아니라 마을이나 군 행사에 단골로 초청돼 재능 기부에 나서고 있습니다.
더 학교에 와서 이런 활동들을 할 수 있게 되니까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더 즐겁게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2011년부터는 정부가 시행하는 전원학교 지원 대상으로 선정돼 다양한 문화예술 특기 적성 교육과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는 다시 입학생이 늘어나고 광주나 다른 시군에서 전학생이 들어와 학급수도 2개나 늘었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더 소통할 수 있고 친하게 지낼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일주일이 멀다고 빈발하던 학교 폭력도 올해는 단 한 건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마음 놓고 부모님들이 자녀를 맡겨서 여기 와서 자기 모든 걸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학교 아닌가.
떠나는 학교를 돌아오는 학교로 바꾸는 건 작은 시작을 통해 얼마든지 만들어갈 수 있음을 슬로시티의 작은 학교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